응? 염색 찍으면 되지.
히메컷 잘랐는데 보여요?
어? 보이는 것 같기도.
수지머리. 늦었어요.
아, 근데 아직 한나 언니 안 오고 방금 가예 언니 잠깐 방금 들었어, 방금.
누구누구
한 삼십 초 전. 하율, 하, 가예, 그 다음에 성은.
아, 그럼 세 명 봤어요?
어, 다들 늦게, 아, 혜령, 혜령 왔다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너 길 모르잖아.
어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 세상 빠른 출근.
나도 늘었어, 요새 걷는 거.
영사, 영사. 영사, 영사. 진짜.
히메컷 됐대, 히메컷. 히메컷 됐대.
한 거야?
어.
그냥 단발에서 그냥 저기 된 거 아니야?